15번 프린트 도함수의 정의, 자기주도 학습 문제와 중단원 문제 6, 7, 12번 해설입니다. 중단원 학습 점검 6번입니다. 함수 fx에 대하여 f'1이 2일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문제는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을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인데요. 살짝 복습을 해보면 f'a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로 정의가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점은 여기서 이 h와 a에 더해지는 이 h가 항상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a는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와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르게 정의를 할 수 있는데요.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x-a분의 fx-fa로 또 정의를 할 수 있어요. 이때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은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a가 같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파악을 해서 문제를 푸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이것을 참고해서 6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을 보면은 지금 요 h 위치에 있는 게 4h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분모에 있는 것과 같아야 돼요. 그럼 분모에는 4h가 되는 게 좋겠죠? 근데 없던 4를 분모에 붙여줬으니까 분자에 4를 곱해야 될 거예요. 그럼 이때 이 값을 봐야 되는데 이 값은 f' 무엇이겠죠? 그때 그 무엇은 여기서 가져오면 돼요. 1, 1. 따라서 f'1 곱하기 4가 되는데 문제에서 f'1이 2라 그랬죠? 따라서 2 곱하기 4니까 답은 8이 됩니다. 그 다음 2번도 보시면은 지금 h가 분모고요. 위에 분자에는 1-2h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우리가 2h를 보면 안 되고요. 이 앞에 마이너스까지 붙여서 이것을 이제 분모에 똑같이 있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분모에 마이너스 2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죠. 근데 없던 마이너스 2를 분모에 써줬으니까 분자에도 마이너스 2를 써줘야 될 거예요. 그때 이것은 1에서의 미분계수값이기 때문에 f'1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어서 문제에서 2라고 했으니 2 곱하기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4가 됩니다.
7번입니다. Fx가 이제 fx, y는 fx 위의 점 2, f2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4일 때 뒤에 있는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가 4다라는 얘기는 이 x는 2에서의 미분계수가 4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이용해서 뒤에 있는 값을 구할 건데요. 지금 limit x가 2에 가까워질 때 fx-f2가 분자고 분모는 x세제곱 마이너스 8이에요. 근데 여기 fx-f2가 있으니까 우리는 분모에 x-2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 값이 바로 f'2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잘 보니까 지금 분모에 x세제곱 마이너스 8이 인수분해가 될 것 같죠. x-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따라서 이것을 우리가 분모의 인수분해 된 형태로 써줄게요. 이렇게 써주게 되면 여기서 이 x-2분의 fx-f2 이것 전체가 f'2와 같아져요. 그래서 f'2 그리고 뒤에 요것이 남아있죠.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 이것은 지금 x가 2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2를 x에다가 각각 대입을 해주면 돼요. 따라서 4 플러스 4 플러스 4 분의 1이 돼요. 근데 f'2가 우리는 4라고 구해놨기 때문에 4 곱하기 12분의 1이 되어서 약분하면 3분의 1이 답이 됩니다. 12번 문제입니다. 함수 fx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이것을 만족시킬 때 상수 a 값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기 위해서 모양을 만들 건데요. 먼저 f1 플러스 h부터 볼게요. f1 플러스 h. 그 다음에 뭔가 미분계수가 그 꼴이 만들어지려면 여기에서 f1을 빼야 되죠. 근데 우리는 없었던 f1을 빼줬기 때문에 다시 f1을 더해서 원래 상태처럼 원상 복귀시켜 놓고 원래 있었던 f1-3h를 써줍니다. 그리고 분모에는 2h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가 뭔가 미분계수 꼴로 만들어질 것 같은 가능성이 보이죠? 그래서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는 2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될 것이고요. 뒤에는 지금 f1에서 f1 마이너스 3h를 뺐는데 지금 이 순서가 바뀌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순서를 바꿔서 우리가 눈에 익숙한 꼴로 바꿔보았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통 우리는 이 h가 붙은 거에서 f1을 빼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마이너스로 묶을게요. 그러면은 뒤에 있는 요것이 마이너스가 돼버리죠. 요렇게 바꿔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은 앞에 식을 보면 f1 플러스 h니까 분모에는 h만 있었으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2를 밖으로 뺄 거예요. 2를 밖으로 빼면 2분의 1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 될 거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지금 1 마이너스 3h가 있어요. 그럼 우리는 분모에 마이너스 3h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죠. 근데 마이너스 3h가 없었으니까 분자에다가 마이너스 3h를 붙여줄게요. 근데 여기에서 조금 복잡한 게 지금 우리가 미분계수로 쓸 거는 이거예요. 이거. 요것만 미분계수로 f'1로 쓸 거고 나머지 마이너스 2h 마이너스 3h는 그냥 부가적으로 붙는 애들이니까 전부 밖으로 빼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빼주면 분모에 2h 아까 있었죠. 그다음 분자에 마이너스 있었고 또 곱하기 마이너스 3h 있었어요. 그 다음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3h분의 f1 마이너스 3h 마이너스 f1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것은 f'1이고 이것도 f'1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계산을 하면 얘는 플러스가 되고 hh 약분되니까 앞에는 2분의 1 f'1, 뒤에는 2분의 3 f'1이 되어서 2f'1으로 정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6이라고 했으니까 f'1은 3이다 라는 결론을 얻게 되죠. 이제 우리는 이것을 이용해서 a의 값을 구할 거예요. 자, 여기로 넘어올게요. 자, f'(x) 도함수를 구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4 이고 x에 1을 대입하면 f'1은 3 플러스 2a 마이너스 4니까 2a 마이너스 1이 돼요. 근데 이 값이 3이어야 되므로 2a는 4가 되면서 a의 값은 2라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문제 1번입니다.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곡선 y는 fx 위의 점 1, f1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가 2일 때, 자, 이 얘기는 f'1이 뭐다? 2다 라는 얘기가 돼요. 이때 이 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요. 이것은 아까 12번과 비슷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마찬가지로 미분계수 정의 이용해서 분리를 해볼 건데 f1-h에는 f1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없었던 거 붙였으니까 이렇게 다시 붙여줘서 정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줄 거예요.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f1-h-f1 3h, 그 다음에 뒤에 limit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f1 플러스 2h 플러스 f1 나누기 3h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전체를 묶게 되면은 요 가운데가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죠. 그 다음에 이 앞에서 필요한 건 마이너스 h인데 여기는 3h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h를 분자 분모에 곱해줍시다. 여기에도 2h가 필요한데 분모에 2h가 없으니까 분자 분모에 2h를 곱해줍시다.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필요한 데만 동그라미를 쳐보면 마이너스 h분의 f1-h-f1까지가 필요하고 뒤에서는 2h분의 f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까지가 필요해요. 나머지 부분은 다 앞으로 빼줄 겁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는 3h분의 마이너스 h가 밖으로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h분의 이렇게 쓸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것에서는 이 3h 분모에서 그 다음 분자에서 마이너스 2h 앞으로 빠지게 되고 나머지를 쓸 수 있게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서 h가 약분이 되니까 그리고 여기도 약분이 되니까 남는 것은 마이너스 3분의 1 그리고 이것은 f'1이죠. 그다음 뒤에도 마이너스 3분의 2 뒤에는 f'1이니까 이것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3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돼서 마이너스 f'1이 됩니다. F'1이 2라고 했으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기주도학습 문제 2번입니다. 함수 fx는 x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이 뒤에 있는 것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뒤에 있는 것을 분석을 해서 정보를 얻어내려고 해요. 먼저 이것을 보면 지금 위에 마이너스 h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여기 마이너스 1을 곱해주면은 이 앞에 있는 것이 f'1이죠. 따라서 이 앞에 있는 식을 이용을 해서 f'-1에 f'1에 마이너스 붙인 값이 마이너스 3이니까 f'1이 3이라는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뒤에 것을 보면 h 마이너스 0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h라고 봅시다. h분의 fh 빼기 1인데 어차피 여기에요. X에다가 0을 대입하면 f0은 1이에요. 그러니까 이 1은 f0입니다. 즉 h분의 f, 다시 쓸게요. 이 식은 h분의 f0 플러스 h 마이너스 f0이랑 똑같은 식인 거예요. 그럼 이것은 바로 f'0이 되죠. 이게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f'0이 마이너스 2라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주어진 fx 식에서 도함수 f'x를 구해볼게요. 미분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되고요. x에 1 대입하면 f'1은 3 플러스 2a 플러스 b인데 이 값이 3이라고 했으니까 이항하면 2a 플러스 b는 0이 되겠죠. 그리고 f'0은 x에 0 대입하면 b가 되는데 이 값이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b는 마이너스 2구나 라는 게 나옵니다. 이것을 다시 위의 식에 대입하면 2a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2a는 2, 즉 a가 1이 되죠. 따라서 a는 1, b는 마이너스 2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